아, 네, 안녕하십니까. 아, 이번 시간에는 어, 등기, 등기필증, 뭐 등기부 등본 이런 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부동산 거래나 일상생활 중에 이렇게 접하게 되는데, 아, 등기라는 말을 일단 이제 사전적으로 찾아보니까 등, 뭐 기재하다, 예, 뭐 올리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기, 기는 뭐 역시나 이제 기록하다 이런 거니까 기재하고 기록하고 뭐 어디에 올리고 이런 것을 갖다가 등기라고 그러는데, 등기는 국가기관에서 뭐 권리관계나 채무관계, 뭐 채권 채무관계 이런 것을 일정한 형식에 맞춰 가지고 기재를 하는 거, 그런 일을 갖다가 등기라고 그럽니다. 어, 이렇게 이제 어떤 재산이 어떤 사람 소유로 돼 있다 등기를 하고, 그 사람의 뭐 채권 채무 관계를 갖다가 표시를 한다 그러면 그런 것도 이제 등기를 합니다. 기재를 하죠. 그렇게 돼 있는, 그렇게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하면서 어, 밝힐 수 있는 그런 문서를 갖다가 기재가 되어 있는 거, 그것을 등기 필증이라 그러겠죠. 그렇게 옳게 이제 등기를 필했다, 거기에 대한 증명이다, 등기 필증 이렇게 될 것이고, 그거하고 똑같은 그 등사된 사본이 있다면 어, 등기부 등본 이런 말을 쓸 수가 있겠죠. 그래서 등기는 어, 어떤 상황을 기록을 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그것을 완료해 가지고 어, 증서 형태로, 형태로 주어진다면 등기 필증이 되고, 그거하고 똑같은 것을 뭐 이렇게 사본 이런 것을 이제 열람을 한다 그러면 그 사본은 등, 등기부 등본이 되겠습니다. 똑같은 그 문서가 되니까. 우리가 보통 부동산 거래를 하거나 이때 어, 등기 필증을 항상 하-, 확인할 수는 없으니까 등기부 등본을 확인을 해보고, 예, 거래를 하도록 돼 있지요. 그래서 이제 등기부 등본이란 말은 어떤 이제 등기하고 똑같은 문서라고 그냥 돼 있는데, 말하자면 뭐 소유권에 관한, 어, 등기부 등본을 우리가 열람을 한다든지, 뭐 부동산 전, 전부 사항 증명서라고 그러죠, 요즘은. 예, 그런 것을 열람을 해보고 권리관계나, 어, 뭐 채권 채무관계를 이렇게 알아보는 겁니다. 아, 누구든지 수수료를 내고 열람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내용으로는 표제부, 갑구, 을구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어, 적는 형식은, 예, 어, 일정하게 정해져 있습니다. 예, 그것을 이제 관리하는 것은, 어, 등기를 관리하는 등기소에서 그런 그 이제 기재를 하거나 뭐 이런 관리를 하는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렇게 이제 부동산 거래나, 어, 우리가 상식선에서, 어, 질문을 하게 되는데, 거기에 대한 이제 답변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등기 필증을 보는 법을 이렇게 물어오셨습니다. 예, 등기 필증은 아니면 이제 등기부 등본 같은 거를 이렇게 보면 안에 뭐 갑구, 을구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갑구에는 소유권 관계를 나타내고, 을구에는 소유권 외에 그 등재사항을 기록하도록 돼 있는데, 일일이 설명드리는 것은 좀 기니까 하는 걸 다음에 한번 예, 따로 시간을 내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두 번째 질문이죠. 어, 등기를 신청하고 그게 이제 완료되는 기간은 얼마나 걸리겠습니까? 이렇게 물어보셨습니다. 어, 집을 구입을 했는데 나 앞으로 이제 소유권 이전 등기를 했다. 그러면 그게 얼마 후면 알게 됩니까? 이렇게 물어보신 건데, 우선은 등기 신청을 하게 되면 그 당일이라도 신청 중입니다 하면서 이렇게 뜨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주소로 이제 조회를 들어갔을 때나 등기부 열람을 위해서 들어가게 되면 등기 신청 중인 사건이 있습니다 이렇게 나오게 되어 있죠. 그리고 그게 끝나는 것은 완료가 돼 가지고 등재가 되는 거, 이런 거는 보통 뭐 한 일주일 정도 걸린다고 보는데 뭐 이, 삼 일 내에 끝나는 게 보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떤 이제 법무사 쪽에 의뢰를 했다면 법무사가 일을 보고 완벽하게 해서 본인에게 등기 필증을 갖다 주는 시간까지 합쳐서 일주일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그것보다는 일찍 이제 등기소에서 업무가 끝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알 수 있는 기간은 뭐 하루 이틀이 될 수도 있겠지만 일주일이면 뭐 충분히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질문으로 어, 등기필증 집문서라고 그러죠. 그것을 이제 분실을 했을 경우에 어, 뭐 다른 사람이 그것으로 이제 어떤 재산상의 손실이나 이런 거를 입히지 않을까요 하면서 걱정을 하는 이제 질문을 해오셨는데, 아, 그 답을 드리자면 그렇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 이제 집문서라는 것은 등기필증이죠. 그것은 그냥 이제 권리관계에 대한 이제 이 등재가 옳게 됐습니다 하는 필증이지, 그걸로서 뭐 사고팔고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사고팔고 할 때는 그 소유자의 그 매도용 인감이죠. 어떤 이제 부동산을 판다면 거기의 용도로 떼는 본인이 발급한 인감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인감 도장도 찍혀야 되고, 뭐 다른 절차로서 그 등, 등기 필증과 함께 거래될 수 있는 여러 그 몇 가지 절차가 있어서 당장 그것으로 어, 재산상의 손해가 발생하고 그러지는 않, 않겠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분실을 하셨더라도 어, 너무 이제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네 번째 질문으로 어, 어떤 이제 신축이라는 주택을 이렇게 예, 임차하는 계약을 했는데 그쪽에 아직 등기 필증, 예, 임차하는 계약을 하려고 그러는데 등기 필증이 아직 나오지 않은 상태다, 이렇게 이제 안내를 받았다고 그러, 그럽니다. 그러면 그런 집을 계약을 해도 괜찮을까요? 물어보셨는데, 어, 등기 필증이 나오기까지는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습니다. 요구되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실제 집이 다 완성이 되더라도 등기 필증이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이제 얼마의 기간 동안에 이사를 해가지고 있을 수는 있겠지만 등기 필증이 없으면 전세권 설정도 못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불안하기 때문에 어, 계약을 안 할래요 할 수도 있겠지만, 계약을 하지 않으면 이제 본인이 원하는 그 뭐 주택이나 이런 것을 어, 임차를 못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에, 등기 필증이 나와 있지 않는다고 해서 어, 지금 계약을 못한다고만 생각을 하실 것은 아니고, 다른 방법으로 등기 필증이 나오면 뭐 중도금을 치르고 하겠습니다, 뭐 잔금을 치르고 이사를 하겠습니다 하는 방법으로 계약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대신에 그 이제 등기 필증이 나오게 되는 거, 아니면 이제 집이라면 집이 완성되는 어, 시기 같은 것을 잘 보시고 그 일정에 맞춰 가지고 너무 많은 이제 그 계약금 정도를 건네지 않는 상태에서 어, 서로 간에 믿고 이렇게 거래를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이제 중개를 하는 중개사무소가 있다면 어느 정도 이제 안정장치를 하고 어, 넘어갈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걸 이제 상담을 하시면 됩니다. 무조건 등기가 아직 예, 나와 있지 않은 집은 어, 임차를 할 수 없는 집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아, 그 다음 질문으로, 다른 사람의 등기 필증을 열람을, 아, 등기부 등본을 열람을 할 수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보셨습니다. 내 재산이 아닌데 등기부 등본을 열람을 할 수 있습니까? 아무 다른 사람의 재산, 어떤 사람 소유의 어떤 재산까지도 이렇게 질문을 해오셨는데, 어, 이 대한민국에서, 우리나라에서 그냥 이제 열람을 할 수 있는 수수료 정도를 지불을 하게 되면 누구라도 어, 어떤 이제 지번을 알고 주소를 안다면 열람을 할 수가 있습니다. 등기부 등본을 누구든지 열람을 할 수 있게 해놓은 이유는 이제 거래가 일어나거나 아니면 뭐 임대차 관계 아니면 재산상의 서로 간에 이렇게 채권 채무 관계가 발생할지라도 그 부동산과 관련이 돼 있다면 제삼자도 그것을 어, 어떤 상황인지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어, 자기 재산이 아니, 아니더라도 등기부 등본을 열람을 하는 것은 막지 않도록 되어 있습니다. 어, 그 인터넷에 들어가서 어, 인터넷 이제 인터넷 등기소 이런 이제 사이트에 들어가면 어, 절차에 따라서 이렇게 따라가게 되면 어떤 주소에 지번만 알고 있다면 어, 등기부 등본을 발급받아서 내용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그 다음 질문으로, 등기 필증을 분실하면 이제 뭐 어떤 집, 음, 땅 같은 이제 부동산을 팔 수가 없습니까? 이렇게 질문해 오셨는데, 등기 필증 집이라면 이제 예전에 말씀하시던 집문서가 되겠죠. 그 등기 필증 땅, 땅이라면 토지라도 이제 또 등기 필증이 있습니다. 토지 위에 건물이 지어졌다면 토지와 건물의 등기 필증이 각각 따로 되어 있을 겁니다. 그 중에 어떤 한 개를 잃어버리게 되면 뭐 매도를 할 수가 없습니까? 이렇게 질문을 해 오셨는데, 답변을 드리자면 가능합니다. 예, 등기필증도 이제 문서로 되어 있는데 그것을 이제 분실하지 말라는 법이 없지요. 분실했을 경우에는 본인인 것을 증빙을 하게 되면 재발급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재발급이라고 하긴 그런데, 예, 매매가 돼서 넘어갈 때 확인 서면이라든가 이제 그 확인 증서를 받아 가지고, 예, 그걸로서 이제 본인의 재산을 누구에게 넘깁니다 하면서 이렇게 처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매수를 하는 쪽에서는 다시 그것을 가지고 이제 등기 필증을 받아서 다시 집문서를 가지게 되어 있습니다. 어, 잘 보관을 하셔야 되겠지만 뭐 요즘 한 오만 원 정도의 비용을 부담을 하시면 법무사를 통해서라도 이렇게 등기 필증을 없이도 이렇게 매도를 진행을 할 수는 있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잘 보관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어, 어떤 분이 에, 등기필증을 자기의 본인의 이제 등기필증을 어떤 재산에 대해서 등기필증을 열람을 해보니까 어, 이혼 사유로 인해서 예, 분할이 되었고 그래서 이제 소유권 이전이 됐다, 이런 사실이 이제 등재가 돼 있는데 이런 사항을 뺄 수 있습니까 하면서 물어보셨습니다. 등기부의 기재사항은 사실관계를 이제 나타내 주는 거라고 하기 때문에 그런 이제 자기가 부끄럽거나 숨겨야 될 일이 있다고 해서 그 기재사항을 뭐 가려주세요 이렇게 할 수는 없다고 되어 있습니다. 어, 재산상의 이제 변동이 있게 되는 원인을 이혼으로 했다면 그것을 이제 기록했는 것 같은데 그것을 어, 본인이 내가 이제 이 뭐 건물의 주인이니까 이 사항을 빼주세요 이렇게 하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그러네요. 예, 일단은 원인이 되는 사실을 적어 놓은 거라서 할 수 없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 하고 있습니다. 예, 이런 이제 특이한 사항, 예, 다 기록을 하도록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등기부에, 아, 등기부에는 예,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토지와 건물에 등기 필증이 따로 되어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보신 분이 있습니다. 보통의 주택이라면 어떤 토지 위에 건물이 지어져 있는데 그런 것 같으면 토지와 건물이 따로 등기 필증이 되어 있습니다. 토지 필증, 건물 필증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아파트에 이렇게 많이 있는데 아파트를 매매할 때는 등기 필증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왜 하나밖에 없느냐 하면 아파트는 집합 건물이라서 땅의 소유를 누구 앞으로 할 수가 없으니까 땅을 지분으로 가지도록 되어 있습니다. 어떤 지분이냐 하면 대지권 지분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아, 조금 이제 지금 등기 필증하고 조금 차이가 있는데 그 내용에서 조금 다르게 되는데, 아파트 같은 집합 건물에는 땅을 소유자를 구분하기 힘드니까 어떻게 보면 공유를 하고 있는 거고 여러 사람이 같이 소유를 하고 있는 건데, 그래도 사고 팔고 해야 되니까 어떤 이제 지분에 대해서 소유권, 소유권을 여러 그 이제 세대수만큼 나눠줬다고 보시면 됩니다. 땅을, 땅의 소유권을. 그 소유권은 각각의 몇 동 몇 호가 가지고 있는데, 그 건물에 대해서는 각, 그 각 뭐 백일 동 백일 호가 얼마의 자기 이 층의 요 부분을 가지고 있는 게 문을 딱 막아놨으니까 알 수가 있는데, 나머지 땅에 대해서는 저기도 주차를 했다가 여기도 주차를 했다가 이 나무도 우리 것 같고 저쪽 앞에 있는 놀이터도 쓰고 있다. 이렇게 이제 서로 간에 공동으로 사용하는 공간입니다. 그런, 그, 거기다가 이제 건물은 그 위에 올려져 있고, 그래서 땅은 지분을 나누는 것도 아니고 소유권은 한 개로 돼 있겠지만 그 전체 중에 어, 일정한 이제 그 일부분을 갖다가 그 각각의 호실로 나눠줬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파트는 등기 필증이 하나고, 어, 단독주택은 아니면 이제 그 어떤 이제 건물이 있다, 토지 위에 건물이 있다 그러면 그런 것은 토지와 건물이 등기 필증이 따로 돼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아파트가 아니라면 등기 필증을 두 개 가지고 있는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이분은 이제 건물을, 어, 뭐 주택을 가지고 있는 분인 것 같은데 세를 놓기 위해서 부동산에 의뢰를 했더니만 임대차 계약을 하는데 어, 등기 필증을 가지고 오세요 하는 연락을 받았다 그럽니다. 집주인 입장에서 아니면 건물주 입장에서 등기 필증을 가지고 가는 게 맞습니까? 하면서 이렇게 물어오셨습니다. 임대차 계약을 하는데 등기 필증이 필요한가? 일단은 답을 드리자면 안 가져가셔도 됩니다. 예, 등기 필증보다도 중개를 하거나 이제 그 세를 들어오려는 사람 입장에서는 권리관계나 이런 걸 등기 필증을 보고 확인을 하기보다는 등기부 등본을 바로 열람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당일날 바로 열람을 해서 이 사람 소유가 맞는지를 그 신분증과 대조를 한다든지 그렇게 확인을 합니다. 그래서 등기 필증을 그 뭐 계약을 하는 당일날 가져가실 필요는 없습니다. 잔금을 치르거나 이럴 때 혹시 뭐 전세권 설정을 한다, 거기에 협조를 해주기로 했다 그러면 그때는 등기 필증을 가져가셔도 됩니다. 등기 필증이 있어야지 뭐 전세권 설정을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계약하는 당일날, 임대차 계약을 하는 당일날 등기 필증을 가져온다, 가져오라고 하는 거가 조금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만은 굳이 안 가져가셔도 그렇게 어, 계약을 하는데 지장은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자, 오늘은 이렇게 등기와 등기필증, 뭐 등기부 등본, 뭐 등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아, 여러 가지 부동산 거래를 하시다 보면, 예, 등기와 관련된 여러 가지 일이 나오는데, 다음번에는 어, 등기부 등본을 보는 법에 대해서 한번 시간을 가지도록 하고요. 오늘은 이렇게, 어, 등기와 관련된 여러 가지 그 사항들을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